원자재 시장에서 다시 떠오른 이슈인 구리 이야기인데요. 제목처럼 지금은 미국 시장에서 구리를 아예 사재기 수준을 쓸어담으면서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고요. 일부에서는 뭐 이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까지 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구리 가격은 지금 최근에 톤당 1만 달러 훌쩍 넘기고 사상 최고가를 찍을 정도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그 이유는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AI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인프라 투자라든가 전력망 송배선, 이게 다 구리잖아요. 전선에 하는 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되고요. 방산 재생에너지, 뭐 2차 전지 이런 데 다 하기 있기 때문에 이제 공통분모가 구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새로 나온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한다고 막 뛰는 게 아니라 사재기, 미국에서 이제 hoarding이라고 하는데 재고 축적 요러라고 합니다. 이제 요런 것 때문에 더 뛴다고 하는데 그 세 가지 이유를 보면 이렇습니다. 향후 관세 규제 리스크를 대비하기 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은 특정 국가의 어선 정제 구리에 관세를 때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상무부와 백악관이 이제 차원에서 검토 이슈가 나오고 있고요. 관세 붙기 전에 미리 물량을 들여와서 창고에 쌓아두자는 논리가 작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AI 전력망과 투자 타이밍에 맞물린 선반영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미 발표된 대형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라든가 송전망 보강 계획만 따져도 앞으로 몇 년간 쓸 구리가 어마어마한데, 그러다 보니까 어차피 쓸 거면 지금 확보하자 이런 생각이 좀 많다라고 합니다. 지금 확보해놓자 나중에 뭐 부족하느니 선 매집 수요가 좀 많다라고 하고 있고요. 중국과 신흥벽의 변수도 좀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특정 산지에서 공급 차질이 오거나 지정학적 이슈가 꼬이면 가격이 급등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사놓는 게 아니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리 가격이 지금이 고점 꼭대기가 아니라 중간 기착 수 있다는 평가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단기 조정에 오더라도 중장기적으로 이제 놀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사재기가 시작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이거에 대해서 반론도 있습니다. 현재가 공급망 잉여 구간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까지 전 세계 군이 부족한 게 아니라 넘친다라는 게 있고, 중국 수요가 지금 약간 둔화되고 있다라는 것도 있고, 구리는 사실 대체제가 있습니다. 금은과 달리 대체제가 좀 있다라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알루미늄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AI도 지금 돈이 없어서 인프라 투자 조절이 좀 있다라는 게 좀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 지금의 이게 어쨌든 계속 가는 뭐 금이나 은처럼 이런 게 아니라 약간 다르다라고 이제 보는 관점이 있습니다. 투자 관점에서 보면 이런 것 같아요. 구리는 구조적으로 강세지만 단기 급등이나 항상 조정 리스크를 포함해서 이제 우리가 좀 투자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